매일 말씀.
2023년 4월 4일 화요일 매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5편 11절입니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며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은 이 시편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있게 되는 기쁨을 말합니다. 하반절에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라고 하는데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주 앞에서 기뻐하게 된다는 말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기뻐하게 됩니다. 기뻐하며 기뻐 외치고 즐거워하게 됩니다. 기뻐하고 기뻐 소리치고 기뻐 뛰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기뻐하고 기뻐 소리치고 기뻐 뛰노는 일이 주를 사랑하는 자에게 있게 됩니다. 그것은 사랑의 기쁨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랑할 때 기쁨이 표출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기뻐하고 기뻐 소리치고 기뻐 뛰놀게 됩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은 기쁨이 충만합니다. 다윗이 시편 4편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며 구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힘입어 고백한 말인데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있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랑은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기쁨이 있게 됩니다. 기뻐하고 기뻐 소리치고 기뻐 뛰놀게 됩니다. 우리가 사랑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 있습니다. 우리가 기뻐하고 기뻐 소리치고 기뻐 뛰놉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우리에게 기쁨이 충만합니다.